오늘 읽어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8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로 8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173쪽 요한복음 15장 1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사회복지공금 모금회에서 그 어떤 이웃돕기 캠페인을 할 때 그때 사용하는 어떤 배지가 있습니다. 아마도 TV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몇 번 정도는 보셨으리라 생각이 드는데, 그 푸른색, 그러니까 그린색 줄기에 열매가 3개가 달려있는 그런 그 배지를 아마 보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 배지를 달고 아나운서들이라든지 아니면 TV에 나오는 여러 정치인들이라든지 배지를 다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 열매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 배지의 의미가 있는데, 푸른 줄기는 바로 이 세 열매가 한 줄기에 있다는 뜻이고, 세 열매의 뜻은 나와 가족과 이웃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나와 가족과 이웃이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서로를 돕는 일에 동참합시다 하는 뜻의 어떤 의미를 이 열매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이 어떤 열매를 만들어서 그 열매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러면 그 의미가 우리에게 전달이 되어지는데, 우리가 만든 열매도 의미를 가질진대 하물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의 열매가 그 의미가 없겠습니까? 과연 나무는 왜 열매를 맺을까요? 나무는 무엇 때문에 열매를 맺겠어요?
인간에게 혹은 다른 동물들에게 어떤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틀리지 않을 겁니다. 틀리진 않겠지만 그것이 온전한 답은 아니죠. 그건 누구의 입장에서냐면 우리의 입장에서 바라본 열매의 의미입니다. 나무의 입장에서는 열매를 왜 맺는가? 나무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번식을 해야 되겠는데 스스로 번식할 능력이 없습니다. 스스로는 다른 곳에 가서 씨를 뿌릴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동물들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저희들도 알겠지만 아시지만 서로 바쁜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쉽게 도움이 되겠어요? 그래서 나 좀 도와다오 아무리 해도 도저히 아무도 도와주지 않으니까 이 나무들이 뭘 만들어요? 열매를 만들어서 그 열매를 가급적 달콤하게 만들어서 그 안에 씨앗을 담아둡니다. 그러면 다른 짐승들이 혹은 동물들이 인간이 가서 그 열매를 따서 먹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어딜 가요? 집으로 가든 산으로 들러 가서 다시 배설을 하기도 하죠. 혹은 가지고 다니면서 먹다가 그걸 어딘가에 던져버리면 그 씨가 그곳에서 싹이 틔어지고 자라게 됩니다. 나무가 열매를 맺는 이유는 바로 번식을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뭔가를 주기 위해서 그거는 부차적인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생각하는 것과 주는 사람이 생각하는 것이 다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무릇 나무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꺾이어져 불에 던져질 뿐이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열매를 맺을 것을 강조하고 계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에게 그렇게 이렇게 좀 기쁨의 말씀으로 다가오지를 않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마치 하나 주고 나서 10개, 20개를 거두어 드리려고 하는 악덕 기업주, 그런 사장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생명을 창조하는 분입니다. 열매라는 것은 곧 뭐냐면 생명입니다. 나무에게 열매가 맺혔다는 것은 생명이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은 그저 나 하나 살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 생명을 이어갈 수 있는 또 다른 생명을 창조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열매 있는 나무마다 생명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지나가시다 보시면서 열매를 찾았잖아요. 근데 그 나무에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 열매를, 그 나무를 저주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찾으시고자 하실 때, 하나님께서 얻고자 하실 때 우리가 마땅히 열매가 있어야 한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수고해서 뭔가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뜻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자연스러운 삶의 결과로서 하나님의 가지에 붙어있는, 그리스도 예수의 가지에 붙어있는 하나님의 제자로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에게는 반드시 생명을 품을 수 있는, 생명을 창조해낼 수 있는, 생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열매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경의 생명을 이야기할 때 헬라어에서 세 가지로 생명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첫 번째는 비오. 그게 뭐냐면 쉽게 가장 단순하게 육체적 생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살아있다는 건 가장 기본적으로 비오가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푸시케. 이건 뭐냐면 정신적인 생명입니다. 내가 살아있기는 하지만 멍하니 살지 않잖아요. 우리에게는 어떤 영혼이라고 하는, 정신이라고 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마음이 살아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 조에. 이 조에가 뭐냐면 영원한 생명, 영혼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무엇을 위해서 오셨습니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때 생명이 뭐냐면 바로 비오나 푸시케가 아니라 조에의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사라지지 않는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4절을 보면 사데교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뭐냐면 너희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지만 그러나 죽은 자라. 너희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지만 실상은 너희는 죽은 교회라. 그때 죽었다는 것, 살았다는 것, 이 의미가 무슨 뜻을 나타내느냐면 그의 조에의 생명, 그의 본질, 그의 생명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의 영원한 생명이 그에게 없다는 겁니다. 우리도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떻게 얘기하냐면 정말 사람 같지 않은 사람, 정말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반인륜적이고 패륜적인 행위를 하는 사람들 가리켜서 종종 너는 사람도 아니야 그럽니다. 자, 너는 사람도 아니야 그랬을 때 그 사람이 생물학적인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면 마땅히 살아야 할, 행해야 할, 가져야 할 근본적인 어떤 윤리 도덕의 개념이 있지 않습니까? 양심의 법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사라지면 사람도 사람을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그 속에 있어야 될 본질, 생명, 이 조의 생명이 있지 않으면 하나님도 그 사람을 사람으로 여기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교회의 본질을 갖지 못하고 그저 육체적 생명, 푸시케, 그리고 이 비오, 이 정신적인 그것만 가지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일 수 없고, 요한계시록 말씀처럼 그런 교회라면 내가 그 교회의 촛대를 옮겨버릴 것이다. 내가 입에서 토하여 내칠 것이다. 이 말씀이 바로 그러한 생명 없는 교회를 향해 주님께서 던지신 말씀이었었습니다. 종교개혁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마 우리가 과연 느낄 수 있을까 싶습니다. 예전에 한번 교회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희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었었는데, 그 교회 성도들이 셋이 앉아 있습니다. 네 명이 앉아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다 막 이야기를 하는데 이분이 이분을 향해서 뭐라고 하냐면, 언니 언제 뭐 하셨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옆에 앉았던 분이 뭐라고 하냐면, 아, 이 언니 어제 나랑 있었어 이래요. 근데 그 바로 옆에 앉았던 분이 갑자기 말하기가 서먹한 거예요. 왜냐하면 다들 언니라고 하는데 나는 그분을 지금까지 집사님이라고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집사님 그러자니 좀 괜히 거리감이 있는 것 같고, 언니라고 하자니 또 막상 언니라고 하기는 그렇게 좀 이렇게 마음이 편치를 않고, 그래서 이분이 항상 그런 자리에 있을 때마다 좀 소외감을 느끼는 겁니다. 여러 번 제기가 됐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그걸 한번 우리가 노력을 해봅시다. 그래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했습니다. 몇 번 말씀도 드렸고, 우리가 좋은 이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모인 이 자리에서는 언니, 형부, 오빠 이러지 말고 주어진 이름 가지고 불러줍시다. 나는 관계없지만 누군가 힘든 사람이 있으면 그분을 배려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 기억에 그렇게 하자고 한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우리가 한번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어떻죠? 여전히 언니, 형부, 동생, 집사님이 안 계세요, 저희 교회. 재직했다나 계시지? 다 언니예요, 다 언니. 형부고. 이렇게 이름 하나, 호칭 하나 바꾸는 거, 돈 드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게 이렇게 힘듭니다. 저희 교회 피아노가 지금 어느 쪽에 있냐, 여러분 보시기에 그 왼쪽에 있잖아요. 이 피아노를 그 목사님들이 이제 농담 반 진담 반 하실 때 피아노를 이쪽에서 저쪽으로 옮기는데 몇 년 걸렸냐 하니까 3년 걸렸대요.
그래서 왜 이렇게 오래 걸리셨냐니까 지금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익숙해진 것에서 벗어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거에 굉장히 우리가 힘들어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3년 동안 바꾸긴 하셨나요? 어떻게 하셨어요? 했더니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죠. 한 번에 바꾸기 힘드니까 매주 3cm씩 옮겼더니 사람들이 모르더랍니다. 3년 되고 나니까 딱 이 자리에서 저 자리로 옮겨졌대요. 한 교회에서 하나의 모습, 하나의 습관을 바꾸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종교개혁이라 하면 말 그대로 우리 기독교 전체를 바꾸는 일이었지 않습니까? 마틴 루터가 그 일을 하면서 물론 그 옆에 쯔빙글리라든지 다른 신학자들도 많이 있었지만 그러나 대표적으로 마틴 루터가 이 종교개혁을 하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협박과 그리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뭇매를 얼마나 많이 맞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마음에 가지고 있던 열정 그리고 헌신, 뜨거움, 순수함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사라지는 겁니다. 너무나 풀이 죽어서 마틴 루터가 하루는 집에 이렇게 들어갔는데 자기 아내가 집에서 하얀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보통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제 상을 당했을 때 검거나 하얀 옷을 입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별 관심도 없었지만 그래도 특이하니까 물어봤습니다. 왜? 누가 죽었어? 그렇게 물어봤더니 이 마틴 루터의 아내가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이가 없어서 아니 도대체 하나님이 돌아가셨다니 그게 무슨 말이요? 그랬더니 그 지혜로운 아내가 마틴 루터에게 뭐라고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셨다면 어찌 당신이 그토록 절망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찌 당신이 그토록 치리에 빠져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당신 모습 보니까 하나님은 돌아가셨습니다. 그 말에 이 마틴 루터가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하실 것을 믿는 마음으로 종교개혁의 기치를 높이 들었습니다. 결국 말씀으로의 회복의 종교개혁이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마땅히 살아계심의 증거와 열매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는 그 살아계심의 증거가 어떤 모양으로든 표현되고 그 열매로 나타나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수요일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물리학에서는 엔트로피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엔트로피는 뭐냐면 어떤 무질서의 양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계에서는 시간이 지날수록 무질서의 양이 증가한다. 예를 이제 쉽게 표현하면 질서 있었던 것도 시간이 지나면 무질서해진다. 이러한 뜻입니다. 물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떤 분이 저에게 물을 이렇게 컵에다 딱 담아주면서 저한테 갖다 드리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 이거 정말 깨끗한 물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제가 3개월 전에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께서 주신다면 제가 그 물을 기쁨으로 감격스럽게 먹겠죠. 정말 끓어오르는 기쁨을 가지고 그 물을 먹겠죠. 누가 3개월 전에 뽑아놓은 정수된 물을 깨끗하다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깨끗하게 보관하지 않는 한. 아무리 깨끗한 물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오염될 수밖에 없습니다. 뜨거운 냄비, 아무리 뜨거워도 시간이 지나면 차갑게 식어져 버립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날마다 데피지 않고 날마다 깨끗하게 변화시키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이 아무리 처음에 순수하고 뜨겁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정결했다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그 신앙, 그 믿음, 그 소망, 그 기도 변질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날마다 습관을 쫓아 새벽 미명에 엎드려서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셨습니다. 왜? 가만히 두면 주님도 자신의 신앙이, 자신의 믿음이 변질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주님도 당신의 신앙을 지키시기 위해서 마땅히 엎드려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묵상하셨습니다. 주님은 어떠한 사단의 유혹 앞에서든 무엇으로 이기셨냐면 말씀으로 이기셨잖아요. 그때 말씀이라 하면 뭐겠어요? 모세 오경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모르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읽으실 필요가 없을 수도 있었겠지만 하나님은 모세 오경, 그들에게 주었던 성경에 능통한 분이셨습니다. 성경이 깨끗하다는 건 제조업이 발달했고 질이 좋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 영혼이 병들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수년이 지나도 신앙생활한 지 많은 시간이 지나도 기도하라고 하면 두렵고 떨리고, 기도하라면 도망가고 싶고 쥐구멍으로 피하고 싶고, 기도하라고 하면 그것 자체가 나에게 준 시험거리가 된다면 그것은 내 신앙이 그만큼 순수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그만큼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십시오. 여러분들의 신앙은 몇 개월 못 가서 영적으로 병들어버린 그러한 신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영양분을 공급해 줄 때 성장은 발생되어지고 계속해서 진행되어질 수 있습니다. 키가 크고 몸이 자라고 체격이 커집니다. 왜 그래요? 아우, 저는 안 먹어도 이렇게 크네요. 이런 분이 있어요? 저는 이렇게 많이 안 먹는데, 우리 애는 많이 안 먹는데 이렇게 밥도 안 먹는데 이렇게 키가 컸어요. 이런 부모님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절대 그 아이 아무것도 안 먹는 거 아닙니다. 안 볼 때 군것질 엄청 할 거예요. 뭐와 똑같은 줄 아세요? 저는 물만 먹어도 살이 쪄요. 저는 이렇게 많이 먹는 것 같지 않은데 이렇게 살이 쪄요. 이분들 뒤져보면 밥을 안 드셔서 그렇지 간식 무지하게 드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세상의 자연계에서는 인과 법칙에 의해서 다 원인과 결과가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성장했다는 건 그만큼 우리 안에 반복적인 경건의 훈련, 그리고 우리 안에 무엇인가 계속해서 투입이 되어졌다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 안에 무엇인가 계속해서 투입이 되어져서 우리가 건강해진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반드시 그 열매가 맺히는 삶으로 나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너무나 사랑합니다. 정말 나는 저분을 너무 사랑합니다. 근데 그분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나는 저분을 정말 사랑하고 저분이 뭘 좋아하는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저분에게 내 모든 삶을 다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커피 한 잔 대접한 적이 없습니다. 나는 저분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저분이 얼마나 아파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나는 저분이 무엇 때문에 고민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한 번도 그분을 위해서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나를 이렇게 사랑하면 여러분 그 사랑을 사랑이라고 받으시겠어요? 누군가 나를 이런 사랑으로 나를 사랑한다면 감사합니다. 나를 끝까지 사랑해 주세요. 그렇게 말씀하시겠어요? 아니죠. 사랑한다면 그럴 수 없습니다. 나는 그 사람 너무 사랑해. 근데 보기는 싫어. 나는 그 사람 너무 좋아하는데 만나기는 싫어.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사랑하면 만나고 싶은 거고, 사랑하면 보고 싶은 거고, 사랑하면 무엇인가 주고 싶은 것은 당연한 귀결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왜 결혼하셨어요? 그것 때문에 결혼하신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영혼이, 우리의 삶이 건강하다는 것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역설적으로 보면 내 삶에 아무런 열매도 맺혀있지 않다면 그 뜻은 내 영혼이, 내 삶이 어딘가에 병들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딘가에 문제가 생겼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무리해서 너희가 어떻게든 뭐든 만들어내라. 내가 네게 준 거 있는데 왜 너는 나에게 아무것도 안 주느냐. 빨리 뭘 해야지. 이 뜻이 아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왜 그래요? 포도줄기에 붙어있는 그 가지가 무슨 열매를 맺겠습니까? 당연히 포도 열매를 맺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가슴속 깊이 간직하는 말씀은 이 8구절 가운데 아마 이 말씀, 7절의 말씀일 거예요. 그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좀 줄일까요? 뭐겠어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이게 우리 가슴을 때리고 우리 영혼을 뒤흔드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씀은 분명한 필요 조건이 있습니다. 뭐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어머나 얼마나 이 감격스러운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한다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2절에 보니까 바로 그것을 포도나무와 줄기, 가지의 관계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어떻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것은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을 때 우리는 무엇이든 구하는 대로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을 때 우리의 구하는 모든 것은 이미 된 줄로 믿으셔도 됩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칭호를 주시냐면, 그러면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여러분, 죄송하지 않은 이 아침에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제자이십니까? 나오려고 하다가 한 분 조용하게 갑자기 헛기침으로 돌아가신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제자세요? 주님은 주님의 제자를 찾고 계신데 주님의 제자가 되지 않으면 누구든 주님의 나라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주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면 주님의 뒤를 따를 수 없고, 주님의 뒤를 따를 수 없으면 누구도 주님 가신 그곳에